복남 안녕. 복남, 똥 밟지 말고 기다려. 요 정도 팠거든요. 지금 똥은 금방 치웠어요. 복남아 기다려, 밥 줄게. 밥을 이렇게 주도록 할게요. 이렇게 꼼꼼하게 박아줬거든요. 깨끗하게 닦았거든요. 깨끗한 물 줄게요. 그 복남이 찐득이 약 발라줄게요. 그리고 다이로아트도 하나 줄게요. 잘 먹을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한번 뭉쳐가지고 줘볼게요. 꿀떡 삼키기. 됐어 됐어. 복남이 먹었다. 착하지? 다행히 방석 깔았다고 집에 안 들어가고 그러지 않아서 다행이에요. 어. 복남, 좋은 집 가서 행복하게 지내자. 조금만 참아. 응? 이제 좋은 집으로 갈 거야. 좋은 엄마 아빠랑 좋은 형이랑 누나 또 있어. 하. 어떻게 이렇게 착하죠? 하. 하. 갈게. 깨끗하게 응가 다 치웠어요. 여기 이쪽에다가. <laughs> 갈게. 복남 갈게.